안녕하세요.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.
안녕하세요. 송재성 변호사입니다.
제가 카톡 친구가 엄청 많잖아요.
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?
카톡 친구가 제가 한 7, 8천 명 정도 되는데 며칠 전부터 바뀐 프사가 다 만화야.
네.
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봤다 싶어.
만화풍으로 지금 뭐 챗GPT나 그 AI가 그린 그림 관련해서 말씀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
네. 센가 치히로의 행방불명? 그런 느낌의 그림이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브리의 저작권을 침해하는 게 아닌가요?
그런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네.
기본적으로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챗GPT나 AI 관련해가지고 사진이나 영상을 만드는데 그런 제약들을 조금씩 조금씩 추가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. 제 생각에는 같은 그림이 없다고 한다면은 저작권 침해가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우리가 보통 표절이라고 얘기하잖아요.
네네.
다른 곡인데 되게 유사해.
표절이라고 하려면은 내부적으로 기준이 있어요. 몇 마디 이상 음절이 똑같아야 돼. 한 마디만 똑같아. 그러면 표절을 볼 수 없고
이 그림도 지브리 애니메이션의 그림이 있고 챗GPT를 통해서 AI로 만들어낸 그림이 있어. 근데 이게 유사해. 저작권 침해나 이런 걸로 볼 수 있지 않나요?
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술 작품이라는 취지에서는 음악이나 그림이나 다를 게 없단 말이에요. 근데 말씀드렸듯이 음악이 똑같은 게 아니란 말이야. 원 저작권자에게 돈 주고 사왔어. 그러면 쓰면 되지. 그런 게 없는데 멜로디라든가 구성 방식이나 이런 거를 기존 곡하고 거의 유사하게 만들어 놓고 표절이라고 하면 결과적으로는 저작권 침해가 인정이 되잖아요. 그런 면에서는 사실 다르게 볼 게 없지 않나.
침해가 될 것 같다. 무단으로 사용했을 때에는 음악 저작권 침해했음을 확인받기 위해서는 몇 마디 이상 동일한 음절이 필요하다라는 기준이 있는 것처럼 그림 같은 경우에 동일한 부분이 존재해야 될 것 같은데 AI가 만든 그림은 지브리 스타일로 그림을 그려줘 라고 했을 때에 화풍이 비슷한 거지 단 한 부분도 똑같지가 않아요. 그렇다고 했을 때에는 저작권 침해가 좀 어렵지 않나. 성별도 달라, 위치도 달라, 색깔도 달라, 다 다른데 어떻게 도대체 저작권법 위반이라고 볼 것인가.
아니 웃기네. 그럼 너는 음악에는 표절 인정하면서 그림은 안 인정한다. 그럼 넌 베토벤은 중요하고 렘브란트는 뭐 저리 가라냐?
<laughs> 음악에서 표절을 인정하는 기준을 그대로 갖다 썼을 때에 AI가 만든 그림이 저작권법 위반으로 인정되기가 쉽지 않겠다는 말이에요.
그렇군요.
센과 치히로의 뭐 행방불명에서 음식 만드는 씬 많이 나오잖아요. 예를 들면은 후라이하는 그 그림이 나옵니다. 그 중에 후라이한 계란이 똑같이 하나가 등장하네? 저작권법 위반이 될 수 있죠. 똑같잖아. 그런데 똑같은 게 등장을 하네. 근데 어떻게 저작권법 침해라는 거야?
주요 부분, 사람의 얼굴 이런 거는 이제 대체했겠죠. 그 사람의 얼굴을 따서 만들었으니까.
네네.
근데 그 외의 부분은 분명히 똑같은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?
똑같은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그 똑같은 범위 내에서는 저작권법 위반으로 형사처벌 받아야 되고 손해배상을 해줘야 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.
저작권 침해로 인해서 손해배상이라든가를 받을 수 있겠네요.
근데 AI가 굉장히 똑똑한 친구 아니겠습니까? 지브리 스타일로 그려달라고 하면 피사체를 바꾸고 색깔도 다 바꿔가지고 똑같이 그릴 수 있는데 똑같은 걸 따온다? 그러지는 않겠지.
지브리 스타일로 만들어주되 절대 저작권법에는 저촉되지 않은 민형사상 책임을 <laughs> 절대 질 수 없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유사하게 주어 부탁한다.
네.
간청해야겠네요.
저작권 침해라고 볼 때에는 도대체 침해한 주체가 누구로 볼 것이냐의 문제도 남아요. 조민근 변호사님께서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 달라고 요청한 사람에게는 고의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그걸 만들어내 AI를 저작권 위반죄로 처벌할 수 있냐?
근데 AI는 사람이 아니니까 안 되죠. 개발자.
요새 AI는 사람처럼 막 팔딱팔딱 뛰고 움직이고 생각도 해서 대화도 하는데 사형, 고물상 가서 없애버리는 거야.
사람이 아니잖아. 시스템이에요. 물건이 아니에요.
처벌할 수 없다는 문제가 발생을 하면 걔는 범죄를 저질렀는데 계속 세상에 돌아다닌다는 문제가 발생하는데
이러니까 2020년 원더키디가 있었던
막 계속 활보하는 거야. 우리는 계속 피해를 당하는데 너무 나갔죠. AI를 운영을 하는 사람이 처벌받아야 되느냐?
그럴 수 있지.
그러면은 범죄자의 부모님, 조부모까지 다 처벌받아야 되느냐?
AI의 어머니 처벌할 수는 없겠네.
그럼 아무도 처벌 안 되는 건가? 그 사진이나 영상이 저작권 침해다라는 기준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결과적으로 우리 저작권 전문가 송재성 변호사님의 얘기를 좀 듣다 보니까 저작권법 위반으로 처벌되거나 민사소송으로 손해배상 받기가 쉽지는 않겠다 드네요.
지금 변호사법 위반을 지금 진술하신 거 알아요? 저작권법 전문은 우리 전문에 없어요.
맞아. 저작권 등 지식재산권 소송에 관한 경험이 풍부하신 송재성 변호사님.
<laughs> 네. 영상 보시는 분들 저희가 지식이 짧아가지고 <laughs> 그런 말씀 드린 거기 때문에 오해 없으시기 바랄게요. 누가 봐도 그 사진이나 영상과 동일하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지 않는 이상은 저작권 침해로 다스리기는 어려울 것 같다.
저는 저작권법 침해의 가능성은 농후한 주체가 좀 애매하다.
AI 운영하는 업체 뭐 돈을 뜯어먹을 것인가 말 것인가의 문제로 귀결되지 않겠어요?
블루오션이네.
생각이 많아지는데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사항 되게 많을 것 같아요. 어제 아내가 이거 관련해서 저작권 침해가 되는 거야? 오늘 피디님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.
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나 보다. 최근에 프로필 사진에 대문으로 바뀐 게 되게 많아요. 다 바뀌어서 갑자기 며칠 만에.
본인의 프로필로 사용한 것만으로도 저작권 침해가 될 것인가?
우리 모두 미야자키 하야오님에게 손해배상 해줘야 돼.
이런 거를 꼬리에 꼬리를 물고 논의를 하다 보면 오늘 밤을 샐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또 궁금한 사항 남겨주시면 또 그거 관련해서 촬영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.
눌러주세요.